안녕하세요. 미국 재정가이 데니얼입니다. 녹화를 하고 있는 오늘은 이천이십 년 오월 일 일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집에 묶여 있는지 어느덧 두 달이 다 되어 가고 있습니다. 두 달 동안 이발을 못하니까 머리가 길어져서 머리 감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세월이 많이 흐른 후 다시 이 영상을 보게 되면 우리는 오늘의 일들을 어떻게 기억할까요? 여러분, 이 또한 지나가리라 믿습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모두 훌훌 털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리라 믿습니다. 이번 영상은 annuity의 마지막 편으로서 annuity와 Tax Qualified Retirement Saving Account에 대한 기본적인 컨셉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Annuity, 연금은 저축해서 증식된 돈을 동일한 양의 돈으로 매월, 매분기 혹은 매년 lifetime으로 받을 수 있게 한 금융상품입니다. Annuity는 여러분들에게 익숙한 은행에 들어가는 씨디가 아니라 보험회사에 들어가는 씨디라고 생각하시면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은행에 들어가는 씨디는 단기간 계약을 하고 고정이자를 단리로 받을 수 있는 반면 보험회사에 들어가는 씨디인 annuity는 삼 년에서 십사 년 비교적 장기적 계약을 하고 그 기간에 정해진 이자, 여기에는 고정이자, 변동이자, 인덱스 이자가 있을 수 있겠죠. 정해진 이자를 복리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받은 이자에 대해서는 돈을 찾을 때까지 세금을 내지 않습니다. Annuity는 첫 번째, 처음 돈이 들어가는 contribution, 두 번째, 그 돈이 증식되는 accumulation, 세 번째, lifetime 동안 일정한 돈이 payout 되는 distribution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두 번째 구성 요소인 돈이 증식되는 accumulation 기간 동안 받는 이자에 따라서 일. 변동이자를 받는 variable annuity, 이. 고정이자를 받는 fixed annuity, 그리고 삼. 인덱스 이자를 받는 fixed index annuity가 있습니다. 미국의 annuity market share는 예전에는 variable annuity가 압도적으로 많았지만 요즘에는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다룬 Fixed Index Annuity가 가장 많아졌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의 구성 요소로 되어 있는 Deferred Income Annuity가 가장 일반적인데요. Accumulation 기간이 생략된 Single Premium Immediate Annuity도 있습니다. 여기서 아무리 Accumulation 기간이 생략되어 있더라도 Distribution 기간에 돈이 지불되지 않은 Remaining balance는 각각의 정해진 이자에 따라 돈이 증식되므로 Annuity 상품은 어떤 이자를 받는 상품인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annuity는 보험회사에서 다루는 생명보험, life insurance 구성과는 반대라고 생각해도 이해하기가 매우 쉬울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life insurance 구성은 lifetime으로 일정한 돈을 저축해서 생전에는 living benefit과 그리고 cash value를 또 쓸 수가 있겠죠. 그리고 사후에 death benefit을 한꺼번에 받는 lump sum으로 받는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nnuity나 life insurance는 보험회사에서 다루는 금융상품으로서 long-term financial plan으로 간주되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annuity의 실제 예를 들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annuity는 육십 세의 캘리포니아에 살고 계시는 분의 tax qualified 된 상품입니다. 아마도 이분의 육십만 불의 포오원케이를 annuity로 rollover 하신 것 같은데요. 육 퍼센트 이니셜 보너스를 받으셔서 육십삼만 육천 불의 income base로 시작하였고 십 년간의 accumulation 기간이 지나서 칠십 세부터 한 달에 오천칠백삼십사 불씩 평생 받으시게 되는 연금 상품입니다. 칠 퍼센트 고정 복리 이자를 받으시는 상품이기 때문에 십 년이 지나면 income base 액수가 아, Rule of 세븐티투에 따라서 백이십오만 천백팔 불, 거의 두 배로 증가함을 알 수 있습니다. 칠십 살 때의 withdrawal percentage가 오 점 오 퍼센트인데요. 만약 이분께서 칠십 세가 아니라 칠십오 세까지 연금을 받으시는 것을 늦춘다면 withdrawal percentage가 육 점 일 퍼센트로 한 달에 칠천이십이 불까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건 Social Security 연금을 받으실 때 받으시는 연령을 늦추시면 한 달 연금 수령액이 더 늘어나는 것과 매우 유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Enhanced Guarantee Withdrawal Payment라고 하는 것은 여섯 가지 일상생활 중 예를 들어서 밥 먹는 것이라든지 화장실 가는 것이라든지 옷 갈아입는 것 등 중에서 두 가지 이상을 혼자서 하지 못한다고 의사 진단을 받으신다면 원래 받을 수 있는 금액의 두 배를 받게 되는 benefit입니다. 이것은 마치 long-term care 보험과 유사한 benefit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험회사의 annuity에는 protection 기능이 들어있는 상품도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시간에 주로 다루었던 Fixed Index Annuity에 대해서 다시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가지 annuity 유형 Variable, Fixed, Fixed Index Annuity 중 요즘 가장 핫한 Fixed Index Annuity는 정해진 cap과 bottom 사이에서 연동되는 인덱스 이자를 받아 은퇴 자산이 증식되는 금융상품인데요. 마켓 시세가 좋지 않았을 때 원금을 보존해주는 가장 큰 장점을 가진 Fixed Index Credit 옵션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또한 의미가 있는 Fixed Index 옵션으로는 첫 번째, 미국 주식시장을 반영하는 에스앤피 오백 인덱스, 두 번째, 미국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채권과 달러 현찰로 아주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는 바클레이 인덱스, 세 번째로는 주식시장과는 반대로 연동되는 Gold Price Index, 네 번째로는 미국 주택시장을 반영하는 다우존스 유에스 Real Estate Index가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종류의 인덱스 이자를 본인의 취향에 맞게 잘 조합해서 맞춤형 개인연금 상품을 가지고 있게 되면 시장이 아무리 좋지 않은 상황이 와도 내 은퇴 자산은 안전하게 증식되어서 은퇴 후 편안하게 사용할 수가 있게 될 수 있습니다. Tax Qualified 은퇴자금 account로는 직장 은퇴 구좌인 포오원케이, 포오쓰리비, 티에스피가 있는데 이것은 고용주가 스폰서 해주고 있고 고용주와 계약한 투자기관에서 운용되는 금융상품이기 때문에 주로 뮤추얼 펀드 형식으로 존재합니다. 비즈니스 하시는 분이 하시는 은퇴구좌는 Pre-Tax Contribution으로 하는 아이알에이와 After Tax Contribution으로 하는 Roth 아이알에이가 있습니다. 아이알에이는 은퇴 후 찾았을 때 income tax를 내야 하는 Tax Deferred 카테고리에 있는 은퇴구좌이고 Roth 아이알에이는 은퇴 후 찾았을 때 tax를 전혀 내지 않는 Tax Advantage 카테고리에 있는 은퇴구좌입니다. 포오원케이는 투자기관에서만 운용되는 것에 비해 아이알에이와 Roth 아이알에이는 투자기관, 은행, 보험회사 모두가 운용할 수 있는 은퇴구좌인데요. 보험회사에서 다루는 상품은 annuity 형식으로 운영되어집니다. 나이가 오십구 점 오 세가 지난 분의 포오원케이나 예전 직장에서 가지고 있었던 포오원케이는 아이알에이로 rollover해서 은퇴자금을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직장인들이 직장에서 받는 paycheck에서 일정한 양을 저축하여 은퇴 후에 찾아 쓸 수 있게끔 설계된 포오원케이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Pre-tax Contribution으로 만들어진 포오원케이는 여러분이 저축하는 양만큼 매년 income tax를 경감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고용주가 정해진 양만큼 free money를 match up해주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개 뮤추얼 펀드 형식으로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financial 기관의 fee와 아, charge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천일 년, 이천팔 년, 이천이십 년과 같은 금융위기 때 내 자산이 많이 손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가입자 연령에 따른 입출금 제한이 있, 있기도 하지요. 한편 After Tax Contribution이 있는 Roth 포오원케이도 있기 때문에 Tax Advantage 카테고리에다가도 여러분들은 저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재정 계획에 따라 잘 선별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포오원케이와 아이알에이가 어떻게 rollover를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금융회사가 운영하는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는 market risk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은퇴 자금 계획에 따라 보다 안전한 곳으로 rollover를 할 수 있습니다. Pre-tax contribution을 함으로 tax가 deferred가 되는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는 은행의 CD 형식으로 혹은 보험회사의 annuity 형식으로 rollover를 할 수 있으며 After tax contribution을 함으로 은퇴 후 돈을 찾을 때 tax를 내지 않는 Roth 포오원케이나 Roth 아이알에이는 은행의 CD 형식으로나 보험의 annuity 형식으로 역시 rollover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은행의 씨디는 아주 작은 고정이자를 받기는 하지만 입출금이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반면에 보험회사의 annuity는 안정적이고 많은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상대적으로 입출금에 제한이 있을 수 있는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rollover는 같은 tax catalog 안에서만 움직일 수 있는 제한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tax deferred 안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고 혹은 tax advantage category 안에서만 움직일 수가 있는데요. 경우에 따라서는 아이알에이나 포오원케이를 우선 출금해서 income tax를 다 내고 tax advantage category에 있는 Roth 포오원케이나 Roth 아이알에이로 conversion 할 수가 있습니다. 보험회사에서 운용되는 annuity는 다른 은퇴 금융 상품과는 달리 tax qualified 된 상품과 tax가 qualify 되지 않은 일반 연금 상품 두 가지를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로 존재하는 tax qualified 된 annuity는 pre-tax contribution 한 부분과 이후 이자를 받아 증식이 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찾았을 때에는 contribution 한 부분과 이자 받은 부분에 대해서 모두 tax를 내야 하는 규정이 있습니다. 한편 은퇴에 관련된 tax 보호나 규정에 얽매이지 않는 일반 연금 상품인 Non-Qualified Annuity는 After Tax Contribution과 이후 이자를 받아 증식이 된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이자를 받은 부분에 대해서만 나중에 찾았을 때 tax를 냅니다. 마지막으로 Tax Qualified 은퇴저축 구좌인 포오원케이와 IRA, Roth 아이알에이의 각각 특징에 대해서 알기 쉽게 비교해 보기 위해 도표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돈을 입금하는 contribution 형식은 포오원케이와 아이알에이는 pre-tax 형식으로 되어 있고 Roth 아이알에이는 after tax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돈을 나중에 찾아 쓰는 어, distribution 할 때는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는 나중에 tax를 내야 하고 Roth 아이알에이는 tax를 내지 않아도 됩니다. Tax qualified 은퇴저축 구좌는 돈을 입금하는 양과 본인의 income, 나이에 대한 제한도 있습니다. 우선 돈을 입금할 수 있는 maximum amount는 포오원케이 같은 경우는 사십구 세 이전에는 만 구천오백 불, 어, 오십 세 이후부터는 이만 육천 불까지 저축할 수 있고요. 매년 아이알에이는 사십구 세 이전에는 육천 불, 오십 세 이후에는 칠천 불까지 저축할 수가 있습니다. 어, Roth 아이알에이도 사십구 세 이전까지는 육천 불, 어, 오십 세 이후부터는 칠천 불까지 저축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아이알에이와 Roth 아이알에이는 두 개를 동시에 할 수 있는데요. 두 개 total 양이, 어, 사십구 세 이전에는 육천 불이 넘어서는 안 되고요. 오십 세 이후에는 칠천 불이 넘으면 안 됩니다. Income limit도 있습니다. 포오원케이는 income limit은 없지만 IRA 같은 경우에는 싱글인 경우에는 연간 칠만 오천 불 이상인 경우와, 어, 결혼한 부부인 경우에는 십이만 사천 불 이상인 경우에는 아이알에이를 할 수가 없고요. 어, Roth IRA 같은 경우도 결혼하지 않은 싱글인 경우에는 십삼만 구천 불까지, 결혼한 부부인 경우에는 이십만 육천 불 이상이 되는 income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Roth 아이알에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Distribution 할 때 나이의 제한도 있습니다. 아, 포오원케이나 아이알에이는 적어도 오십구 점 오 세가 지나야, 어, 출금을 할 수가 있죠. Roth 아이알에이는, 어, anytime 출, 어, 출금할 수는 있습니다. 어, 오십구 점 오 세 이전에 출금을 하게 되면 십 퍼센트 페널티를 내게 되겠죠. 한편 알엠디라고 해서 Required Minimum Distribution이라고 해서 이 연령이 지나면 일정한 양은 반드시 출금을 해야 되는 규정이 있습니다. 포오원케이와 IRA 같은 경우에는 이러한 알엠디 규정이 있는데요. 칠십이 세가 지나서도 일정한 양을 출금하지 않게 되면은 벌금을 내게 하는 그런 규정도 있습니다. 포오원케이는 고용주가 manage를 하고요. 아이알에이와 Roth 아이알에이는 본인이 manage를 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tax qualified 된 은퇴 저축 구좌는 여러 가지 tax에 관련된 규정이 있기 때문에 본인과 아이알에스가 joint account로 갖고 있는 구좌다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이천이십 년은 전 세계적으로 금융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증권시장의 market risk가 두드러지는데요. 앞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은퇴 자산에 대해서는 market risk가 없는 안전한 곳에 옮겨놓고 관리하는 것이 가장 현명하다고 생각됩니다. 이런 면에서 미국 보험회사에서 다루는 fixed index 상품은 매우 매력적이라고 생각됩니다. Fixed index 금융상품은 아직까지 한국에는 없는 금융상품인데요. 요즘과 같이, 어, 경제, 금융위기에 휘청거리는 이엘에스나 디엘에스 같은 파생금융 투자 상품은 더더욱 아니고요. 증권시장의 market risk를 보완한 새롭게 진화된 미국 금융상품으로서 지금까지 약 이십여 년간 안정성과 수익성이 증명된 미국산 금융상품입니다. 요즘과 같이 경제, 금융위기 때 감정에 휘말리지 마시고 냉철하게 본인의 은퇴 자산에 대해서 점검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미국 생활 금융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